너는 유다 왕의 집에 내려가서 거기서 이 말을 선언하여. 성전을 향하여 하나님 말씀을 전했던 예레미야는 이제 왕궁으로 가서 왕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는 유다의 두 왕에 대해서 살룸 왕과 요야김 왕에 대한 책망과 그 결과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 살룸과 요야김은 모두 요시야 왕의 아들입니다. 살룸은 요시야의 넷째 아들이고 요야김은 요시야의 둘째 아들입니다. 먼저 살룸 왕은 그 이름을 요호아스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태어나면서 부른 이름이 살룸이고 왕이 되어서는 요아스라는 이름을 부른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한 것은 이 살룸이 왕이 된 후에 단지 3개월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만 통치를 하고 왕위에서 폐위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살룸 왕이 폐위가 된 것은 이집트 왕 바로느고에 의해서 일어난 것인데 본문에서는 그 이유가 나와 있지 않지만 같은 사건을 다루고 있는 열왕기하 23장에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살룸이 왕위에서 폐위가 되고 이집트로 끌려가 다시 고국에 돌아오지 못하고 거기서 죽게 된 것은 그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기 때문입니다. 살룸 왕을 뒤를 이어서 등장한 왕은 요야김 왕입니다. 이집트 바로느고가 이전 왕 살룸을 끌어내리고 그 대신에 세운 왕이 요야김 왕입니다. 이 왕에 대해서는 그 행적이 어떠한지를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데 13절 말씀에 불의로 그 집을 세우며 부정하게 그 다락방을 지으며 자기 이웃을 고용하고 그의 품삯을 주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왕궁을 증축한 것으로 자신의 뜻을 이루고자 백성을 동원시키고 마치 노예를 부리듯 여러 가지 일을 시켰지만 삯을 주지 않는 그런 잘못을 행한 것입니다. 이어서 나오는 14절 말씀에 백향목이 나오는데 이 백향목으로 자신의 왕궁을 치장했다 나오는데 이 백향목은 가장 호화롭고 비싼 그런 건축자재에 속한다고 합니다. 현재 나라가 위태위태하고 전쟁의 위기가 감돌고 있는데 요야김은 백향목이라고 하는 비싼 자재를 사용해서 자신의 건물을 짓고 치장을 하고 그 일을 위해서 백성들을 동원시키고 삯은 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15절 말씀에 내가 백향목을 많이 사용하여 왕이 될 수 있겠느냐?
네가 백향목으로 궁을 치장하고 너의 건축물을 그렇게 아름답게 꾸민다고 해서 왕으로서의 면모가 나타나는 줄 아느냐 라는 뜻입니다. 요야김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의 전성기였던 다윗과 솔로몬 시대처럼 자신도 백향목으로 궁을 짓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허영입니다. 이렇게 요시야의 두 아들 살룸 왕과 요야김 왕에 대해서 그들에게 심판이 임할 것을 말씀하면서 오늘 본문이 특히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너희 아버지 요시야 왕은 너희처럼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함께 15절과 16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백향목을 많이 사용하여 왕이 될 수 있겠느냐? 내 아버지가 먹거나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그가 형통하였었느니라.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앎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두 왕에 대해서 너는 먹고 마시고 탐욕을 부리고 있느냐? 너희 아버지 요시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너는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고 있느냐? 너희 아버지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너희 아버지는 정의와 공의를 행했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돌보고 있었다. 이것이 나 여호와를 아는 것이 아니냐? 아는 자의 모습이 아니냐? 요지는 이것입니다. 너희 아버지 요시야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돌보는 그런 선한 일을 행했다. 이렇게 한 것은 요시야가 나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 아버지처럼 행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그들의 죄악과 행악을 지적하고 책망하는 것입니다. 이런 비슷한 책망을 예수님께서 유대인에게 하신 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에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의 행한 일들을 할 것이거늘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에게 말한 사람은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당시 유대인들이 아브라함을 가리켜 뭐라고 말했냐면 아브라함은 우리 아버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버지 아브라함의 행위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구약에도 신약에도 아버지를 언급하지만 하나님을 언급하지만 실상은 아버지와 아버지의 길과 행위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않은 사람들이 구약에도 신약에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경고로 다가옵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이 행하신 그 행위를 우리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습니까?
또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있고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우리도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혹 오늘 본문에 살룸과 여호야김처럼 그릇된 길로 가고 있는 까닭에 너희 아버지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라는 말을 듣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지는 않습니까? 너희 아버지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런데 너는 왜 그릇된 길을 가고 있느냐? 이런 책망을 들을 만한 그런 삶을 우리가 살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질문 앞에 서서 답하기 원합니다. 현재 내가 걷는 이 길은 아버지 하나님과 가까운 길입니까? 아니면 세상과 가까운 길입니까? 우리가 최근에 살면서 하는 말과 행동은 예수님을 닮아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을 닮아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우리도 따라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걷고 있는 이 길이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행한 행동과 그 삶의 모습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